최성욱의 취업톡 최성욱입니다. 자, 그러면 경험이 또 부족한 친구들은 방학 때 단기간에 뭘 쌓을 수 있느냐? 자, 첫 번째, 취업 행사를 참여하는 걸 준비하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도 박람회가 있더라고요. 그 막 공통박람회, 뭐 취업 박람회 이런 거 있거든요. 그래서 참여하시면 거기서 지원회사의 지원 동기를 쓸 때 실마리를 찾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참여 준비하시고, 그리고 이제 소비재나 금융권 같은 경우에는 지점이 있잖아요. 가보셔야 돼. 가보셔서 나만의 분석을 좀 해보세요. 체험도 해보시고, 그리고 뭐 경업관리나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판매직 단기 알바 할 수 있죠. 그리고 직무 스터디나 학, 학회를 조직해서 두 달 동안 발표하세요. 예. 스터디, 스터디 그룹이 학회잖아요. 한자로. 요거 해서 운영하시는 거예요. 이공계 친구들은 뭐 산업공정 관련된 스터디 하나 만드세요. 뭐 반딧불이 해가지고 반도체 뭐 이렇게 공정 스터디하는 모임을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, 아니면 자체 공모전 한 네 명 정도 친구 모아가지고 자기들끼리 공모전 해요. 뭐 재무회계 금융권 쓰면 일 등 주면 되잖아. 기업 분석 보고서 <laughs> 만든 다음에. 어, 그게 뭐 스터디 학회지. 공식 학회 아니어도 스토리가 나오잖아요. 두 달 동안 활동하면, 일주일에 한두 번만 만나면. 그리고 보고서 만들고 리서치 보고서 만들어서 뭐 하죠? 블로그에 올린다든지 노션에 정리한다든지 이런 것도 할 수 있고. 그리고 자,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고, 이런 것들이 짧게 할 수 있는 경험들이에요. 자, 예, 이런 것들 결국에 자소서와 면접에 써먹을 수 있다. 예, 물론 공기업은 증빙이 필요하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고. 자, 이상입니다. 자.